주은, 육성재와 열애설은 해프닝, 연락 안 한다. 매력 만점 다이아, 서울는 연합뉴스, 이재희 기자는 걸그룹 다이아, DIA, 가 22일 서울 강남구 신사동의 한 카페에서 연합뉴스와 인터뷰를 하기 전 포즈를 취하고 있다. scape@yna.co.kr 서울는 연합뉴스, 박수윤 기자는 데뷔 3년 만에 한 음악방송 1위가 앞으로 터닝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쭉쭉 승승장구할 거라 믿습니다. 준, 짜릿한 역전 드라마였다. 그룹 다이아는 지난 14일 SBS MTV 더쇼에서 우우로 생애 첫 1위를 거머쥐었다. 2015년 9월 데뷔한 뒤 1066일 만에 거둔 성과. 멤버들은 좀처럼 울음을 그치지 못했다. 다이아는 22일 서울 강남구 신사동에서 기자들과 만나 데뷔 3주년을 앞둔 소회와 1위 소감을 밝혔다. 다이아는 티아라를 배출한 MBK 엔터테인먼트가 야심차게 선보였지만 큰 성과를 못 낸 그룹. 멤버 교체도 잦았다. 2016년 승희가 탈퇴하고 은채가 합류했으며 기희현과 정채연이 엠넷 프로듀스 101 시즌1 출연을 위해 팀 활동을 잠시 중단했다. 2017년 4월에는 소미와 주은을 영입해 9인조로 재편했지만 2018년 은진이 탈퇴했다. 노래도, 춤도, 외모도 나쁘지 않은 이들은 3년간 왜 못 뜬 걸까? 리더 기희현은 참 고민이었고 앞으로도 고민일 문제라고 말문을 열었다. 포즈 취하는 기희현, 서울는 연합뉴스, 이재희 기자는 걸그룹 다이아, DIA의 기희현이 22일 서울 강남구 신사동의 한 카페에서 연합뉴스와 인터뷰를 하기 전 포즈를 취하고 있다. scape@yna.co.kr 옳은 길을 가고 있는 걸까 고민이 많았죠. 이번 활동으로 틀린 길을 가지는 않았다는 확신을 얻었어요. 컴백하고 나서 바쁘고 잠 못 자는 게 하나도 힘들지 않고 즐겁더라고요. 특히 처음으로 사장님께 무대 잘한다는 칭찬을 들어서 감격스러웠어요. 무대에서 우리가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따라 반응이 달라진단 걸 깨달았어요. 희현, 민이 내 집으로 활동 재개한 다이아, 서울는 연합뉴스. 재희 기자는 걸그룹 다이아, DIA, 가 22일 서울 강남구 신사동의 한 카페에서 연합뉴스와 인터뷰를 하기 전 포즈를 취하고 있다.
scape@yna.co.kr 다이아에게 1위를 선물한 민니, 내 집 서머 에이드 타이틀곡 우는 어렵게 나왔다. 당초 다른 곡을 타이틀로 삼아 녹음과 안무 연습까지 마쳤지만 멤버들 이미지에 맞지 않는다는 판단 아래 계획을 완전히 틀었다. 바닥부터 다시 시작했고 히트곡 제조기로 불리는 작곡가 신사동호랭이에게 새 노래 우를 받았다. 기희현은 청순하고 귀여운 이미지에서 탈피해 대중에게 각인될 만한 변신을 하고 싶었다. 며 그래서 섹시한 곡을 받았지만 지금 그런 콘셉트를 소화하기엔 무리가 있다고 봤다. 결국 절충 아닌 우의 귀여움에 섹시함을 함께 녹였다. 고 설명했다. 작은 성공을 맛보니 꿈은 더 커졌다. 주은, 매력 만점 흑발, 서울는 연합뉴스, 이재희 기자는 걸그룹 다이아, DIA, 의 주은이 22일 서울 강남구 신사동의 한 카페에서 연합뉴스와 인터뷰를 하기 전 포즈를 취하고 있다. scape@yna.co.kr 주은은 더쇼 1위에 힘입어 공중파 음악방송에서도 1위를 하면 좋겠고 음원 차트에서도 역주행하고 싶다. 고 말했고 정채연은 해외 팬미팅을 해보고 싶다. 다른 친구들이 해외 나가는 게 부러웠다. 고 수줍게 말했다. 주은은 열애설도 해명했다. 최근 그는 BTOB 멤버 육성재와 사귀는 사이라는 보도에 사실무근이라는 입장을 냈다. 주은은 열애설은 단순한 해프닝이라고 생각한다. 스케줄 중에 기사를 접해서 많이 당황스러웠다. 며 지인이 있던 자리에 우연히 동참한 것뿐이지 사적으로 연락도 안 하고 친분 있는 사이도 아니다. 라고 선을 그었다. 다이아는 기자들과 인터뷰를 마친 뒤 1위 기념으로 팬들과 즉석 떡볶이를 만들어 먹으러 간다고 했다. 이들은 팬들에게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남겼다. 공백기 10개월간 아무것도 안 했는데도 여러분이 저희를 지켜주셨어요. 이번 1위도 팬들 덕분이라 정말 감사드려요. 여러분을 항상 1순위로 생각하겠습니다. clap@yna.co.kr 2018년 8월 23일 9시.